되게 맵진 않아요. 저희는 하나씩 먹고
여기 있다. 엄마 이쪽으로 가자.
2,000원, 3,000원.
2만 원. 19,000원, 2만 원.
600g 한 근에 19,000원, 2만원.
햇밤에? 이건 얼마씩이에요? 오? 어찌 그런데요?
고추 얼마예요?
네?
고추 얼마씩이에요?
고추요 2만 원씩인데 고추 엄청 좋죠. 18,000원 주세요.
18,000원. 청양은?
청양은 2만 5,000원.
25,000원.
언니야 18,000원이면 괜찮은 거야. 좋은 거야. 딴 데 가봐야 이렇게 좋은 거 없어.
세척고추예요?
네. 싹 씻어서 하지.
화장실 갔어. 어디가?
야, 니 어디 가는 거야?
꼭지 안 딴 고추가 많네.
어머니 고추는 얼마씩이에요? 18,000원.
꼭지 안 딴 게 17,000원. 꼭지 안 딴 게 17,000원.
딴 거는 만. 네?
17,000원, 8,000원 하더라고. 이거 얼마 달라요?
18,000원이요.
그렇게 해. 안 해도 돼.
그래?
똑같아.
안에 어디 있어요?
안에 빠져 갖고 가는 거야.
안에 고추가 어디 있어요?
안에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껍질이 두껍네. 나는 껍질이 얇은
얇은 게 맛있어요?
아니, 껍질 두꺼워 더 많이 나오지.
뭐가 이렇게
우리잖아, 우리잖아.
그렇구나. 이것도 괜찮고, 그렇게. 이거 4개 주세요.
어떤 거? 뭘로 4개요?
사장님 꽈배기도 3개예요?
예, 3개 2,000원이요.
그럼 요거 4개, 요거 2개.
이건 4개요? 3,000원요?
네. 야채 고로케도 하나만.
예, 구경하세요.
고추 얼마씩이에요?
그거 17,000원 드릴게요.
17,000원이요?
18,000원 팔던 건데 17,000원 드릴게요.
다 똑같아요?
저 아까 거 18,000원.
18,000원.
그래, 그것도 비싸지.
18,000원. 상추 거기 얼마예요?
이거 3,000원이요. 누가 따로 집어가셔. 아, 식구면 몇 식구인데 돈만 많이 주면 많이 주잖아. 3,000원이지. 아, 아직까지 시세를 모르시구나. 며칠 전만 해도 이거 진짜 안 팔았어.
이거에 13,500원. 3kg 3만
키로는 13,000원이에요.
이거는 생물이라 오늘 다 팔아야 돼서 그래.
락스는 2마리 10,000원, 3마리.
이거는 왕소금에 구워 먹는 거야, 이거 왕소금. 안 불려요. 그거는 달아.
고추 얼마예요?
17,000원 드려요.
17,000원? 이거 꼭지
꼭지 있는 거는? 이거 16,000원.
16,000원, 17,000원.
이게 큰 게 없어요. 이게 뭐 여러 가지요.
15,000원 청양 물고추가. 금고추는 얼마씩 해요? 다 똑같아요? 청양은요?
22,000원.
22,000원.
잠깐만.
이건 얼마예요? 2,000원?
비싸지, 이게. 괜찮아? 깎아주네. 그지? 이건 아니었어, 그지? 응?
5,000원? 보스웰리아는 얼마예요? 보스웰리아?
보실라는 10,000원, 2만 원, 3만 원인데 2만 원 드려.
10,000원, 20,000원. 우와, 영지버섯.